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시간에도 전 시간에 이제 이어서 막 시리즈를 하면 좀 <laughs> 그렇고 제가 일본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 일본 사람들이 저게 획일성이랄까, 막 안 좋게 보면 획일성이고 좋게 보면 배려성 이러는데, 제가 일본에 대해서 이 획일성에 대해서 소름을 끼친 게 한 번, 두 번이 아니에요. 제가 십몇 년 전에, 아니, 한 10년 전인가, 그게 그 도카이 지진 났을 때, 그 후쿠시마 그 지진 났을 때 국민들이 이제 그때 막 난장판이 됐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그지? 그래가지고 기름 살라고 줄을 쭉 서가 있는 행렬, 그걸 보고 뭐 세계적으로 칭찬하고 이랬거든요. 그런데 저는 그때 저도 칭찬했어요. 일부만 칭찬할 수도 있는데, 제가 지금 생각하면 인간으로서 그렇게 권리를 주장할, 나쁘게 말하면 저항인데, 세상에 내 권리를 주장하고 내 불만을 이야기할 수 없다면 그거는 저는 이미 인간이기를 포기한 거라고 생각해요. 그때는 그 당시 보고 예의 바르다 생각을 했거든요. 아, 국민 민도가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제가 그동안 보고 느낀 여러 가지 일에 종합해서 생각해 볼 때 그건 결코 긍정적이지만은 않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오래전에 일본에 있을 때 그때 무슨 일 때문인가 어느 얘기인지는 지금 기억이 안 나요. 막차를 탔어요. 막차를 타면 중간에 내가 있는 스가모까지 가려면 바깥하고 한번 말하자면 환승을 해야 돼요. 환승역에서 제가 이제 본 건데, 근데 일본 사람들은 막 그날 아마 제가 막차를 저도 굉장히 그때 겁이 났어요. 말도 잘 못하고 한국 사람인데다가 막차를 탔다 보니까 겁이 날 밖에, 그죠? 그런데 차가 어느 역에서 멈추고, 우리가 보통 이제 사람이 내리고 타고 하면 차가 떠나야 되는데 제 기억으로 근 5, 6분이 됐는데 차가 떠날 생각을 안 하는 거라요. 그럼 그때가 여름이라서 굉장히 더웠어요. 보니까 약 냉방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냉방이 잘 안 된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냉방을 못 견디는 사람들이 타게 하기 위한 그런 칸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막 도저히 뭐 그러니까 손잡을 필요가 없고 그냥 서가 있으면 돼. 너무 이래 이제 지하철에 꽉 차가지고 그래 그때 비집고 나가 문 앞에 서가지고 이래 있는 그 환승역이니까 막 계단도 있고 내려가는 것도 있고 막 이랬어요. 그래 보고 있는데 누가 한 사람, 그 역무원이에요. 그 손 마이크 이런 걸 딱 들고 요시모토상 뭐 히도리 사마 뭐 히도리 이러는 거라요. 그러니까 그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요시모토 씨 한 분 더 한 사람 더 이런 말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때까지 저는 그 말이 무슨 뜻인지를 몰랐어요. 그 말은 알아들었는데. 그래 있으니까 좀 이따 계단에서 누가 여자 한 사람이 통통통통통통통 뛰어오더만 차를 싹 타니까 문을 닫고 출발하더라. 그래 그때 그 시간이 그나 7, 8분 됐지 싶어요. 그 더운 여름에. 이게 뭐 등줄기에서 식은 땀이 나더라고요. 이게 일본의 국민성인데 도대체 이게 좋게 말해야 되나 나쁘게 말해야 되나 겁이 나는 거라. 우리나라 같으면 가자 뭐 어쩌고 저쩌고 출발하나 이럴 건데 조용, 그 개개한 냄새가 나는 전 차 안이 조용한 거라. 그러니까 이제 그 말을 바꿔 말하면 왜 그런지 그 사람들은 저는 몰랐지 알고 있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차가 예를 들어서 12시 55분에 출발해버리고 나면 12시에 도착한 차에서 내린 손님이 이 차를 못 타면 집에 돌아갈 수 없다 이거지. 그러니까 그게 이제 관행이랄까 배려랄까 이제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더운 아무 소리 안 하는 지죽은 듯이 그 사람 많은데. 그래서 콩콩콩콩콩 뛰내려 한 사람 딱 타니까 딱 출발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그 뒷날 이제 그 후쿠시마 원전 때 일본 사람들이 그 석유 조금 살라고 줄 서가 있다가 내 앞에서 딱 끄면 우리나라 같으면 난리 나지요. 그런데 아무 소리 안 하고 돌아가는 거라요. 그거는 저는 두 가지 측면에서 보고 싶어요. 어쨌든 민도, 국민의 그렇게 배려심, 도덕적인 관념이라고도 생각이 들지만 한편으로는 그렇게 사육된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 거라요. 옛날 일본 사무라이 시대는 이렇게 일본 쇼군이 있는 방도 쭉 여러 개가 있어요. 언제 칼집에 들어가 죽일지 모르니까. 그리고 내가 활보 문화 일본은 요즘은 이제 막 그 문화로 옛날 이야기로 바뀌었지만은 내가 우리 집단이 누가 된다면 내가 배를 째고 죽는 거라. 그걸 다 덮어보는 거야. 다 책임지고. 그 끔찍한 일이잖아요. 그지? 그러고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에게 폐가 돼 가지고 문제가 생긴다면 나는 죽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입 다물고 무리에 포함되고, 그리고 무리에 포함되지 않은 사람이 있으면 이지매를 당하는 거라. 그래서 저는 그 획일성은 사역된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서 그때 참 제가 모순을 굉장히 뭐랄까 좀 모순을 느꼈거든. 그 장면에서 배려심과 획일성과 사역 가능한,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 이렇기 때문에 나는 가미가제 특공대라는 그게 가능했구나 아닌가 싶은 거라요. 그 새파란 젊은 사람들이 비행기를 몰고 가 떨어지면 죽는데 죽음을 각오하고 내가 가지 않으면 안 되는 거. 그래서 저는 지금도 저는 그때까지 많이 이제 혼란을 느꼈어요. 그걸 보고. 그러다가 그 세월이 흘러가지고 지금 이제 후쿠시마 지진 났잖아요. 그지? 그를 보고 요즘에 일본에 이제 도쿄 올림픽 이래 진행되는 상황을 보고, 아, 전혀 지금 전에 전 국회의원 이제 KBS 기자인가 이랬죠. 동경특파원하고 한 사람이 일본무란 책을 썼는데 그때는 저는 이해를 못했는데 지금 일본무 이해가 돼요. 왜? 사람들이 역동성이 사라지면 그건 가라앉는 거라. 그거는 예의도 아니고 배려도 아니라. 인간이 최소한 자기 권리를 주장 못하고 무리에 무조건 끼어야 되고 참아야 되고 이해해야 되고 메이와꾸라 하거든요. 폐를 메이와꾸라 이라는데, 그죠? 내가 누군가에게 메이와꾸를 끼친다, 폐를 끼친다는 거는 그럼 지독히 그러니까 뭐랄까 일본 사람들이 싫어하는 거거든요. 그런 문화 때문에 지금 우리가 알다시피 우리 올림픽 하나 개최하려고 그거 개최권을 따내면 부단한 노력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면 그 올림픽 한번 개최함으로써 거기서 파생되는 수많은 조건들 때문에 이제 한 단계가 더 국력이 업될 수 있고 이러는데, 지금 일본은 제2의 도약을 바라고 올림픽을 개최권을 땄거든요. 그런데 뜻하지 않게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작년에 못 했는데 올해 결국은 했지만은 그 전혁 의원이, 전 의원이 말한 일본무, 그게 진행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한편으로는 안타까워요. 말할 수 없이 밉지만 그 정신대 임진왜란때 한 거 기무덤도 있잖아요. 기라도 비오라 해가지고. 그런데 그 정도로 했기 때문에 우리가 역사의 한 페이지를 안다면 일본을 좋아할 수는 없는데 지금 일본이 되는 걸 봐서는 가라앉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인간 세상에서 늘 좋을 수는 없고 늘 나쁘지만 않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좋을 때 항상 만반의 준비를 해야 되지 않나. 제가 뭐 대단한 위치에 있는 사람도 아닌데 저 요즘 일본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강하게 들어요. 개인의 삶에도 부침이 있거든요. 그리고 국가에도 그런 게 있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우리도 정말 좋은 기회가 왔을 때 잡고 어쨌든 서로 이해하고 서로 도우면서 정말 막 세상 사람들이 말하듯이 한국 사람들은 한국이 얼마나 대단한가를 모른다. 한국 사람들만 모른다 이러거든. 우리도 이제 우리들도 우리나라가 얼마나 대단한 걸 알고 자부심을 가지고 정말 희망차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